오늘 날씨 진짜 좋다.
아, 그나저나 우리 마음에 쏙 드는 집이 없네. 좀 괜찮다 싶으면 여기 너무 멀고 여기 좀 가까워. 어, 오빠 괜찮아? 에이. 조건 없이 즉시 입주?
실례합니다.
아유, 어서 오세요. <laughs> 딱 봐도 신혼부부네. 어떤 거 찾으셔? 아파트, 원룸, 오피스텔, 전원주택 다 있으니까 말만 하셔. 헌집, 새집, 학동집까지 다 있다니까. <laughs> 허위 매물 같은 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
캐슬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.
캐슬?
방금 캐슬이라고 했나?
네, 저희가
캐슬이라고 했냐고 물었다.
네, 저희가 집을
성에서 살고 싶나? 성을 차지하고 싶은가? 그렇다면 무조건 선빵하라! 공성전은 운칠기삼이야. 상대의 기를 확 죽여 전의를 상실해 당황하게 하는 거지. <laughs> 초특급 입지의 탁 트인 전망, 캐슬이 선사하는 프리미엄 라이프, 진정 원하는가? 입주 조건은 단 하나, 오지게 싸우고 성을 차지할 것! 지금 바로 내 성 마련의 기회를 잡아라! X 공성전 업데이트!
아니, 좀 빡빡 좀 닦아!
신서버 오픈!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!